까비 까비.
휘. <laughs> 네, 여기 나이스. 네, 자, 레드 진행할게요.
사이드로 사이드로. 2대1 해야 돼, 2대1 해야 돼.
예, 잘 잡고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반대 반대 반대.
어이, 뭐야. 어이.
안전하게 안전하게. 쉽게 쉽게 보면 돼.
오케이, 나이스. 오. 예. 휘, 소리가.
한 번 더. 바로.
오케이, 아이, 나이스 비. 오, 잘 따랐다.
볼 보고. 가야 돼, 가야 돼.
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 나이스.
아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
가운데.
오이.
안 돼. 압박 해줘요.
오케이, 잘 봤다. 오! <laughs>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양팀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할게요.
더 베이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 현재 위치한 구간의 건물 용산역 기차선로이므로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연습 행위를 금지합니다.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사고 없으시길 바랍니다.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
아이고, 발 조심, 발 조심. 아이. <laughs>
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, 자, 아웃이요. 아웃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
서로에 대한 배려와 배려를 지키며 즐거운
잡아, 잡아.
감사합니다.
여기 여기. 야, 먹어야 돼.
오.
안 다치게 안 돼.
뭐야. <laughs>
안 보여.
뒤에도 있어요.
뒤에.
쉽게 쉽게 보인 대로.
나이스. 앞에 앞에 앞에. 간다. 온다 온다. 뒤에 자식 뒤 줘.
자, 뺏겼으면.
코너 빠르게 빠르게. 슛.
오이. 아하, 나이스 킥. 아, 잘 막았어요. 자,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 킵 교대하겠습니다. 오이. 아이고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킵 교대할게요.
뭐야?
자, 빠르게 교대할게요. 네, 플레이하면서 교대하겠습니다. 플레이, 플레이. 오, 잘 때렸다. 오이? <laughs> 오케이, good. 한 번 더. 아, let's go. 자, 종료 3분 남았어요. 쿼터 종료 3분 남았습니다. 네, 중앙에서 바로 진행할게요. 자, 플레이, 플레이. 아, 조심, 조심, 조심. 아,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마세요. <laughs> 네, 플레이하겠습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자, 잠시만. 자, 천천히 해요, 천천히.
나갔다, 나 못해.
자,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자, 한 번만 잠시만. 한 번만.
와, 나 못해.
자, 종료 한 1분 정도 남아서 골키퍼 잠시만 해주시면은. 아, 볼 어딨죠? 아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뒤에서 진행할게요. 자, 플레이하겠습니다.
홍일 패스.
반대로 세게. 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어이. 아, 끝.
볼 받아야 돼, 볼.
자, 잘 막았어요.
사이드, 사이드.
위.
Nice. Nice, nice.
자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 아웃되면. 자, 쿼터 종료.